오늘 점심은 나나츠보시, 홋카이도에서 그때 서비스로 받았던 이걸로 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밥 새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된장, 미소시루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사케. 전에 샀던 거 냉동해 놓은 거 지금 해동시켜 놨거든요. 사케랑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쇼유 낫또 요겁니다. 네, 타마고 쇼유 낫또, 계란, 간장, 타레가 들어가 있는 소스가 들어가 있는 낫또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만 먹으려고요. 할 겁니다. 후추 먼저네요. 잘못 집었다. 소금, 여기는 이제 올리브 오일 뿌려요. 프라이팬에 구울 건데 전 후라이팬에 쿠킹 시트를 깔았습니다. 그냥 눌러붙는 게 싫어서 깔았을 뿐입니다. 깔아도 되고 안 깔아도 됩니다. 또 먹어도 됩니다. 하지만 좀 덜어내겠습니다. 이렇게. 낫또를 100번 저어주면 굉장히 맛있어진다고 하거든요. 빠르게 돌림 아닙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4번 4번 더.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어져요. 여기다가 쇼유 타레가 있거든요. 이거를 부어줄게요. 아이고, 타레 소스 넣고요. 50번 젓습니다.
우메 맛있는 거.
건강식 자기 request에 의한
이거 그때 호텔 가서 먹은 거야 이거.
<laughs> 조식, 호텔 조식이어서 간단하게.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오늘 이건 마지막 식사네.
<laughs> 다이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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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
아이고 나도 이거 다 젖어가 해줬네.
예.
감사하그래.
예, 또 적고 있으려면은 시간이 걸리잖아. 딱 12시 땡 하고 있으면 12시 1분. <laughs>
손이 6개나 했네요. 맛있다.
맛있어? 낫또는 뭐, 맞지? 일본 있잖아요. 일본의 90살 할아버지 노벨 물리학상 받았대. 그리고 어젯밤에 2시? 2시 반 새벽에요. 그게 뭐고? 아오모리 쪽에서 진도 5.6짜리 지진이 났대. 몰랐다, 그죠? 방금 뉴스 보고. 점점 커지는 건 기분 탓이겠지? 커피 다 내려졌고요. 이제 도시락 쌀 거예요. 도시락을 싸봅세.
Smell of cheap cigars, taste of bourbon on my teeth. You know I'm not too far. Little piece of sanity. I'm a classic, little antoinette, I don't panic. Always keep my cool while you're crashing. What you looking for? Yeah, I have it. But are you satisfied as the smoke fades away? Act like you don't mind growing farther away. Say that you could find someone new in a day, but you keep coming back every night like I'm your bad habit.
카페에서 밥을
Pretty house of cards, built on your apologies. Never worked too hard, while I give it all of me. I'm a classic, little antoinette, I don't panic. Always keep my cool while you're crashing. What you looking for, yeah, I have it. But are you
아, 그러시구나,
Fades away. Act like you don't mind growing further away. Say that you could find someone new in a day. But you keep coming back every night like I'm your
자기는 화이트 모카 그란데 사이즈 에스프레소 샷 추가. 나는 유즈 citrus tea hot입니다. 뜨거운 거. 밤에 차가 많이 늘어났다, 그자. 오늘 코스트코 다녀왔어요. 그냥 잠시 바람 쐬러 나갔다 왔고요. 일 갔다 와서 저녁 대신해서 저는 그냥 핫도그 하나 먹고 곰쌤은 안 먹었어요. 일단 오늘 와인 4개 사왔고요. 이건 저번에 말씀드린 멜로 맛있어요. 그다음 이것도 저번에 먹었던 모스카토 맛있어요. 달고 스파클링입니다. 울프블레스, 이건 샤르도네. 얘도 저번에 처음에 먹었던 거고요. 얘도 맛있어요. 근데 얘는 달진 않고요. 샤르도네 안 달고 그 대신 과일향이 나면서 되게 맛있는. 이거는 저번에 저희가 마셨고요. 마셨는데 괜찮았어요. 근데 이게 인터넷으로도 되게 비싼데 이번에 코스트코 갔는데 웬일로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건 페라리입니다. 페라리도 샴페인이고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가볍지 않고 깔끔하면서 괜찮아요. 이 중에서는 제일 비싼 거고요. 근데 굉장히 비싸진 않아요. 그냥 지금 코스트코에서 득템한 느낌으로 사왔습니다.
新たに東京23区でも震度5強50分過ぎ、自らの確認しつつ命を守る行動をとってください。
대박이다 진짜. 여기 하마마츠는 3도 정도고요. 갑자기 쿵 하는 거 정도 느꼈잖아.
原発に関する震度3 の揺れを観測した茨城県東海村にある東海第二原子力発電所は 現在運転ところ地震による異常はないというこ とです。
저는 유튜브 댓글 확인하고 구독, 좋아요 확인하고 있었고요. 갑자기 쿵 하길래 확인하니까 지금 지진이 크게 왔습니다. 곰쌤은 자려고 누웠다가 지금 다시 일어난 상태고요.
また原発周辺にある放射線量を測定するモニタリン グポストの値 にも変化はないとしても茨城県東海 村を映しています。
도쿄에 계신 지인분들하고 지금 연락을 하고 있어요. 강한 5도면 조금 제가 지진 이번에 체험한 정도고요.
原発の施設 が真ん中に見えま す。
굉장히 큰 흔들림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赤いランプの3 の揺れを 観測しました。
도쿄랑 도쿄 근처가 다 5, 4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そ の東海村にある現在は運転を停止しています。
저희는 괜찮습니다. 저희 쪽은 3도, 이렇게 화면 밖에 있고요.
日本原子力 発電により ますと、今のところ 地震
3도 정도라서 괜찮아요. 이제 무서운 건 여기는 바다 옆이다 보니까 쓰나미가 제일 걱정인데 쓰나미는 괜찮다고 하거든요. 이번에는.
근데 이제 하마마츠도 쓰나미에서는 안전한 지역이 없어요. 하마마츠 시 전체가 쓰나미에서는 이제 침수될 가능성이 높고요. 거의 90% 이상이 침수된다고 보면 되는데 저희가 사는 동네도 그렇고요. 네, 일단 그래서 좀 큰 건물, 높은 데 사는 게 제일 유리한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방법이 없거든요. 사이타마랑 도쿄 시장이 발표가 있네요. 일단 창고에 왔고요. 하마마츠시가 쓰나미가 정말 올 수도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항상 물과 쌀과 여러 가지 라면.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코스트코에서 육개장 두 박스, 두 박스 있고요. 물도 저희는 창고에 지금 한, 둘, 세 박스 있습니다. 캠프 용품이랑 같이 보관하는데 저희가 원래 캠프도 처음에 뭐 캠프 놀러 가려고 시작한 건 아니고요. 방제용품을 사다 보면 거의 다 캠프 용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캠프 용품이 이제 모아졌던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 가스버너도 다 있고요. 지금 뒤에 숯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술, <laughs> 맥주. 이거는 곰쌤 일할 때 먹는 커피입니다. UCC 좋아하는 콜드브루 커피 한 박스씩 있고요. 이거는 이번에 사온 코스트코에서 사온 와인. 이렇게 창고가 이렇게 팬트리 안에도 라면하고 봉지라면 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일 걱정인 게 아무래도 저희 집이 뭐 괜찮다고 해도 단수가 되거나 전기가 끊기거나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스박스 있고요. 대체로 그리고 가스도 있고 전기는 이제 충전용. 저번에 이제 제가 산에 가서 충전이 안 됐지만 소라 판넬로 이제 태양열로 충전 가능한 충전기도 있고요. 손전등, 그 향초 같은 거 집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 피우는 거 있잖아요. 라이터 같은 거 또 굉장히 많습니다. 10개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이 가방이 있는데 방제 가방이라고 하거든요. 일본에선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가방인데 이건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 쓰던 책가방입니다. 안 쓰는 책가방에다가 넣어놨어요. 이건 라이프 캡슐이라고 돼 있거든요. 하루를 살 수 있는 용품이라고 해서 이게 팔아요. 일본에서는 라이프 캡슐이라고 해서 팔거든요. 요 안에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제 뭐지? 은박지 같은 거? 보온되는 것도 들었고요. 초콜릿 과자 같은 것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알레르기 용품, 그리고 물이 들었어요. 물도 들었고, 그리고 화장실 있잖아요. 간이용 화장실이 3회용이 들었어요. 그다음에 휴대용 라이터도 들었고요. 그다음 티슈, 물티슈 같은 거, 화장지 같은 거 간단하게 위급할 때 쓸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와요. 정말 작죠? 근데 다 들었거든요. 요것만 있어도 살 수.
그 다음에 이거 물통이죠. <laughs> 혹시 식수차가 오거나 그랬을 때 물을 받아서 나르고 할 수 있는 거죠. 혹시 물이 있는 곳에 가서 물을 이동시킬 수 있는 요거 하나 있고요. 물통이죠. 물통 하나 있고 끝인데 이게 이제 라이트죠. 라이트인데 불도 이렇게 들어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라디오가 되는 거. 라디오 들을 일이 잘 없잖아요. 근데 핸드폰도 안 되면 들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건전지로 되는 거고요. 집에 건전지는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안에는 요거밖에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별도로 물하고 식량은 다 구비해놨기 때문에. 근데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저쪽 방에 하나가 더 있거든요. 하나 더 있는데 거기는 여기 들어있는 이제 화장실 밀폐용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쪽에도 들어있고 해서 한 둘이서는 한 일주일 정도 집에서만 지낼 수 있을 정도의 지진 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지진 난 지 30분, 40분 정도 지난 시점에서 이제 뉴스에서 나오는 말이 이제 구조 요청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